평화로운 오후, 유명한 가수 이미자와 재능 있는 작곡가 김호중이 아늑한 카페에서 대화를 나누고 있었습니다. 커피 향이 공기를 가득 메우고 부드러운 대화 소리가 기분 좋은 배경음을 만들어냈습니다. 갑자기 그들의 대화는 근처 라디오에서 들려오는 멜로디에 의해 중단되었습니다. 김호중에게 그 멜로디는 마음을 쏟아 부은 노래와 무서울 정도로 비슷하게 들렸습니다. 음표, 리듬, 진행, 모든 것이 놀랍게도 익숙했습니다. 예상치 못한 곡조의 친숙함으로 인해 그는 말을 멈추었고 말이 입가에 걸려 있었으며 마음은 생각의 회오리였습니다. 화가 차오르는 것을 억제할 수 없었던 베테랑 가수 임미자는 분노했습니다. 그녀는 누군가가 다른 사람의 창작물을 뻔뻔스럽게 표절하는 것에 어떻게 충격을 받을 수 있었는지 놀랐습니다. 그 대담함에 그녀는 말을 잃었습니다. 그녀의 눈에는 분노와 믿을 수 없음의 폭풍이 반영되었습니다. 그녀는 그것을 밑바닥까지 파헤치겠다고 결심하고 즉시 조사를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노래에 대한 정보를 인터넷에서 찾아냈고 모든 세부사항, 모든 음표, 모든 단어를 해독했습니다. 그녀는 두 멜로디를 철저히 비교하였고 그들의 유사성과 차이점을 분석하였습니다. 결과는 충격적이고 낙담하였습니다. 두 노래의 멜로디는 거의 동일했습니다. 김호중이 수많은 시간을 들여 만든 독특한 곡조가 도난당하고 그의 지식이나 동의 없이 사용되었습니다. 김호중은 이 사건을 저작권 당국에 보고하였고 임미자는 알려지지 않은 음악가의 작품에 대한 보이콧을 요청하면서 대중에게 호소하였습니다. 이 사건은 예술가와 그들의 작품에 대한 존중에 대한 심각한 토론을 촉발시키며 엔터테인먼트 산업 전체에 충격을 주었습니다. 팬 커뮤니티와 대중은 김호중에게 그들의 지지를 표현하고 알려지지 않은 음악가에 대한 그들의 분노를 표현하였습니다. 미디어는 이 사건을 광범위하게 다루어 음악 저작권 침해의 심각성에 대한 인식을 높였습니다. 이 사건은 산업 내에서 만연한 표절과 예술가들이 그들의 작품을 보호하기 위해 겪는 어려움을 강력하게 상기시켰습니다. 결국 길고 힘든 법정 싸움 끝에 알려지지 않은 작곡가는 김호중의 저작권을 침해한 것으로 판단되었습니다. 이것은 음악 작품을 존중하고 저작권을 보호하는 것의 중요성을 상기시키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임미자와 김호중의 단호한 입장은 예술가의 권리를 보호하는 것의 중요성에 대한 강력한 메시지를 전달하였습니다.